핑크옷장의 써니언니예요. 예, 올겨울에 역시 비니 또 벙거지 그리고 또 아우터, 예, 최강자죠. 요런 어, 고급스럽고 예쁜 어, 코디를 소개해 드릴게요. 제 아내는요 지금 이 머플러가요 요즘에 하는 그 모자만 따로 할 수 있는 그런 형태고요. 보라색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라클라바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오리털 패딩, 그 다음에 자켓 아우터, 예, 그리고 또, 아, 요 숏패딩이 굉장히 예쁘네요. 아, 요거 예쁘네요. 아, 숏패딩이 요즘 강세잖아요. 색감도 예쁘고요. 어, 또 이 비니도 예쁘고 안에 있는 어, 요거 이렇게 셋업으로 지금 반바지랑 같이 코디했는데요. 셋업으로 입으시기엔 굉장히 좋은 코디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어부바, 어부바가 또 예쁘게 나왔네요. 아, 요게 모자군요. 이거 바라클라바 같은 식 형태의 그 소품이죠. 예, 모자. 예, 아이보리. 그 다음에 예, 브라운. 예, 요건 어부바네요. 어부바는 요 까베기 형태의 어부바인데 요거 아주 고급스럽네요. 색감이 어, 쨍해서 아, 하나 어, 정도 장만하면 올겨울에 요긴하게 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요것도 색깔 다른 것도 있고요. 아, 요것도 아주 특이하네요. 와, 이거 유니크하다 아주. 예, 요것도 어, 투 어, 베스트식으로 걸치면 아주 세련돼 보이고 멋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예, 그리고 또 티를 몇 개 소개시켜 드릴게요. 올겨울에 또 입으실 수 있는 티를 제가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따뜻하게 목폴라, 예, 이너로 목폴라 그거 좀 보여주세요. 예, 요 알 목폴라 색깔이 예, 다양하게 지금 소끼모 자수 알폴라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또 목폴라를 해야죠. 뭐 요즘에는 대세가 예, 골지 목폴라, 골지 폴라 좀 보여주세요. 그거 카라, 아, 카라 지퍼넥, 카라 지퍼넥으로 되어 있고요. 색감은요, 예, 이렇게 아, 블랙하고 크림아이가 나오고 있고요. 예, 그리고 또 후드 좀 보여주세요. 후드티. 예, 후드티가 이렇게 박시한 형태의 예, 박스 후드티. 요것도 블랙하고 아, melange gray, 그 다음에 오트색이 나오고 있고요. 예, 후드, 후드 니트네요. 후드 니트. 예, 요것도 이너로 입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또, 아, 요거 꽈배기 형태 앞에 좀 보여주세요. 예, 꽈배기 형태 뒤로 돌려줘 봐주세요. 예, 요렇게. 아, 요것도 고급스럽네요. 예, 울이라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뒤에가 또 멋있게 돼 있잖아요. 와, 요거는 백 퍼센트 울 제품입니다.
그리고 베스트, 예, 베스트도 이렇게 라운드 베스트가 나오고 있고요. 예, 요것도 좀 약간 롱 베스트 형태의 베스트가 나오고 있고요. 예, 약간 가오리 형태의 예, 브라운, 예, 골지 라인 긴팔 티셔츠입니다. 예, 요것도 멋스럽네요. 완전 가오리 스타일의 반목입니다. 아, 사이즈가 굉장히 좋네요. 팔십팔까지, 어우, 구십구까지 맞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 다음 후드, 아, 요거 베스트, 베스트고요. 요거 후드 좀 보여주세요. 후드, 면 후드, 예, 브라운 후드입니다. 예, 그 다음에 요거 알, 요거 좀 보여주세요. 요거 알 패딩 자켓. 예, 요것도 저기, 아, 블루종 항공 점퍼 스타일의, 예, 블루종 스타일의 지금 한 삼 온스 이상의 한겨울까지 입어도 되는데 블랙도 나오고요. 아, 크림아이, 아, 숏한 크림아이, 예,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블랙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블랙까지. 예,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